자, 382번 fx 연속이라고 돼 있지. f1을 구하라. 이 말은 limit x가 1로 갈 때 fx 구하라는 얘기지. 그럼 x-1로 나누면 될 거고 x가 1로 가는 거니까 x는 1이 아니야. 그래서 limit x가 1로 갈 때 x-1분의 3의 2 x-2 빼기 1을 구하시오 이 말이고, x-1을 t로 치환하게 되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3 2t가 되겠지. 2t-1 요걸 계산하시오 이 말이고, 2t, 2t 같게끔 만들면 되고 2를 곱해주시면 되지. 그럼 이거는 ln 3으로 가는 거지. ln 3으로. 그래서 앞에 2 곱해주시면 정답이겠다. 383번 미분 가능하고 f'0이 4다. 뭔 소리야. 자, 여기서 f'0을 한번 식을 적어볼게. 그럼 limit h0으로 갈 때 h분의 f0 플러스 h 마이너스 f0이 될 거고 이게 4란다. 근데 f'(x는 그러면 limit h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가 될 거고 여기다가 이 식을 그대로 넣어주자 이 말이야. 그러면 limit h0으로 갈 때 h분의 fx 요거 그대로 넣어주면 fx만 약분되고 fy hg 플러스 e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e의 x 마이너스 e의 h 플러스 1만 남아. 맞지? 자, 그런데 여기서 0을 다 넣으면 얼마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. 0, 0, 0, 0 넣으면 0, 0, 0, 0 넣으면 f0은 f0, f0, 2, 0이니까 1, 1, 1, 1. 그래서 다 없어지면 f0이 0인 걸 알 수 있다. 자, 그래서 이거 0이야. 즉 위에서 식 만들어 놓은 게 h분의 fh 값이 4라는 거야. Limit. 맞지? Limit h분의 fh가 4란 얘기야. 그럼 요게 4란 얘기야. 요게 4란 뜻이고, 이 뒤에 거를 인수분해를 하면 e의 x-1, e의 x 마이너스 e의 h 마이너스 1로 바뀌거든. 그리고 밑에 h가 있다고. 앞에는 4가 만들어졌고, 그지? 이게 f'(x라고. 자, 근데 여기서 <clears throat> 맞지? H가 0으로 가게 되면, limit h가 0으로 가게 되면 이 부분이 1이란 말이야. 그럼 결국에 남는 게 4 더하기 e의 x 마이너스 1만 남는 거지. 즉 f prime x가 e의 x 플러스 3이라고 만들어진 거야. 여기까지 됐고 여기다가 ln3을 때려 넣으면, ln3 때려 넣으면 prime ln3은 e의 ln3 더하기 3이니까 위치 바꾸시면 3 더하기 3 해서 6이 정답이 됩니다. 자, 다음 <clears throat> 384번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. 자, 이거는 fx가 x제곱이라고. 그럼 여기 x제곱 넣으면 밑에가 x제곱 맞아야 될 거고, 그리고 옆에 x 곱해주시면 원래식이랑 같을 건데 이게 1로 가니까 x 0으로 가면 0. 정답. 자, 니은. 니은은 fx분의 e의 x-1이라고 주어져 있어. 그럼 옆에 있는 식을 조금 뜯어서 고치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분의 e의 x 마이너스 1 곱하기 e의 x 마이너스 1분의 3x 마이너스 1 하면 원래 식이랑 같겠지. 그리고 얘도 써먹었고 얘가 이제 1이란 건 써먹었으니까 끝났고, 이 분모 분자를 같이 x로 나눠주시면 이거는 1로 갈 거고 이거는 ln3으로 갈 거야. 그래서 ln3이 정답이 됩니다. 자, 다음 디귿 0으로 갈 때 fx가 0이래. 그럼 이걸 만들어서 써먹어야 되는데 x가 0으로 갈 때 그럼 여기 fx 있으면 되겠지. 0으로 가는 거니까. 그럼 fx분의 e의 fx 마이너스 1 limit 곱하기 fx x 이렇게 하시면 되겠지. 그러면 얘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니까 이 전체 값은 1이다 알 수 있고, 그리고 이거 이제 x 가고 이거 fx 가는데 이 값이 x분의 fx 값이, 자, 얘는 분명히 limit 치우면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간단 말이야. 근데 얘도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는데 이 값 자체가 존재하는지에 대해서는 지금 말이 없어. 그치? 그러니까 fx도 0으로 가는 거 맞고 x도 0으로 가는 거 맞지만 이 전체 값이 수렴하는지에 대해서는 설명을 한 적이 없다.
그지? 그래서 얘는 지금 알 수가 없다. 뭐 예를 들면 fx 값이 예를 들어 절대값 fx로 나왔다면, 절대값 x로 나왔다면 오른쪽에는 플러스 1이고 왼쪽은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거는 값이 달라서 존재 안 할 수 있다. x분의 x면 1이고 x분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니까 두 개가 달라서 존재 안 할 수도 있다. 물론 존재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x로 가시면 되겠다. 자, 다음 385번. 그럼 이거 맞고 틀렸다 이 말이지. X가 마이너스 1보다 큰 모든 실수에 대해서 저게 존재한다고 만족시킬 때 다 같이 3x로 만들면 되겠네. f3x니까 f3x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전체를 다 같이 3x로 만들어 버립시다. 그럼 ln에 1 더하기 3x f3x 2분의 1 e에 3, 6x 되겠지. 6x 빼기 1 만들고 전체를 x로 나눴다. 여기까지 괜찮지? 그럼 3x, 3x로 만들면 되니까 3 곱하면 이거는 ln 2 돼서 1, 3이 될 거고, 자, 이거는 6, 6 곱하면 되겠네. 그래서 이 부분이 1로 갈 거니까 2분의 1 곱하기 6에서 3으로 간다. 그럼 이것도 가운데 끼어 있으니까 3으로 갑니다. 자, 386번. 이거는 뭐지? 기함수란 얘기지. 기함수면 홀수차. 또 3차라고 돼 있어, 친절하게. 그럼 fx를 우리는 ax 3승 플러스 bx라고 잡을 수 있겠다. 자, 일단 이렇게 잡을 수 있는데 어차피 0으로 넣으면 0으로 가면 0으로 가고 0으로 가면 0으로 가. 그래서 이거 가 같은 식을 x 분모 분자를 x로 나누면 xx 나누면 이거는 1로 가고 이걸 x로 나누게 되면 ax 제곱 플러스 b만 남는데 이게 x가 0으로 갔을 때 값이면 이 b가 4라는 뜻이야. 자, 그럼 b4는 알았거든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거 봐야 되는데 fx 돼 있고 곱하기 ln 1 더하기 x 3승분의 3 돼 있어. 이거 0으로 가는 거야. 무한대니까. 0으로 가는 거면 이 위에 무한대로 가는 게 있으면 딱 맞아 떨어지겠지. 그래서 위에 x3분의 x3승이 있으면 딱 맞아 떨어지지.
그래서 ln2가 돼서 1이 된다는 얘기야. 그럼 3분의 x 3승을 내 마음대로 만들어냈으니까 반대로 x 3승분의 3을 넣으면 x 3승분의 3하고 fx가 ax 3승 플러스 4x 이렇게 돼 있는 거지. 이 값이 limit를 취했을 때 마이너스 6이다. 그 말은 a 값이 마이너스 2라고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. 무한대분의 무한대에서. 그래서 fx를 잡으면 마이너스 2x 3승 플러스 4x가 정답입니다. 자, 387번 y는 ln 3x 플러스 1의 그래프를 움직이는 점 a, b와 원점에 대해서 각의 크기를 세타라 한다. 자, 그럼 이 점을 a, ln 3a 플러스 1이라고 잡자. 이거랑 0, 0이랑 기울기만 구하면 되지. 자, OP와 X축 양의 방향 이루는 기울기만 구하면 되니까, 즉 요 기울기 탄젠 세타는 a분의 ln 3a 플러스 1이 되는 거고, 이게 a가 0으로 갈 때 값이 궁금하다. 3, 3 맞추시면 되고 위로 올리면 1이니까 3이 정답이 되겠다.